자, 이 편 두 번째 영상에서는 본 부동산의 특징과 장점, 단점, 미래성에 대해서 요약해서, 요약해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사건은 일 편에서 언급드린 바처럼 감정평가 금액은 약 십억 정도에서 삼억 천구백 정도 최저가인데, 십억을 언급드린 이유는 본 사건의 감정평가보다 현재 토지 가격이 약간 더 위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십억이라는 표현을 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경매 범위는 일괄 매각된 사건이고 미등기, 미등기된 부분에 관해서는 경매에 포함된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럼 본건에 관한 서종면 순흥리에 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종면이라는 것은 에, 양평군 서종면은 경기도 양평군 북서부에 위치한 지역입니다. 주요 특징을 본다면은 본 지역은 자연 환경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에, 북한강과 인접해 있어가지고 경치가 아름다운 곳입니다. 두 번째, 교통 편의성으로 본다면 경춘국도와 서울 강릉 간 육 번 국도와 통해 국도를 통해 서울과 쉽게 연결이 가능하고 서종 나들목 등을 통해 접근이 용이하지만은 얼마 전에 개통된 에, 두물머리 아이씨를 통해서 서울 접근성이 더 좋았었습니다. 그래서 종합병원인 아산병원을 가기에도 좀 더 더 용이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문화와 예술면을 본다면은 서종면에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황순원, 문학촌, 소나기 마을이 있고 소나기 갤러리, 그다음에 진화, 어, 문학, 예, 박물관 등 문화와 예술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전원주택지로서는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면서도 자연 환경이 잘 보존돼 있어 전원주택을 찾는 사람들에게 관심이 대상된 곳입니다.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서종면 문호리는 연예인분들이 많이 사신 걸로 알고 계시고, 그렇다면은 문호리 안쪽으로 들어오면 순흥리 본권이 나오는데, 문호리와 순흥리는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고 어떤 특징과 매력을 갖고 있는지를 언급드리자면은 이 에, 문호리는 전원주택지로서 어, 인기가 높습니다. 강남에서 접근이 좋고 북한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합니다. 이 지역에는 유명한 카페와 맛집들이 많이 위치해 있어 주거와 여가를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순흥리 같은 경우에는 문호리와 인접한 산간 지역으로 계곡과 숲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합니다. 이곳에서는 펜션과 리조트 스타일의 주택들이 많이 있으며 자연 속에서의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두 지역은 서로 인접해 있고 생활권을 공유하며 문호리의 유명한 카페와 맛집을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문호리는 강변에 위치해 있어 물가의 풍경을 즐길 수 있는 반면 본권이 소재하는 순흥리는 산과 계곡의 자연경관을 즐길 수 있는 이런 차이가 있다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안에서 이제 순흥리에 관해서 정리를 해보자면요. 순흥리의 주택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으로 본다면은 자연 환경적인 측면에서 서종면 순흥리는 자연 속에 힐링할 수 있는 전원주택단지로서 서후천이 흐르고 펜션들이 많이 들어선 아름다운 곳입니다. 뷰티풀한 지역이고, 접근성으로 본다면은 지방도로에서 육백 미터 거리로 접근성이 있고, 언급드린 바처럼 두물 아이씨에서 육 분밖에 걸리지 않는 접근성이 되기 때문에 더욱 좋아졌습니다. 교통의 접근성. 주거 환경으로 본다면은 깔끔하고 세련된 마을로 외지인 위주로 새롭게 형성된 주택단지라고 여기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단점으로 본다면은 다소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전원주택단지 특성상 도심에 비해서 어, 생활 인프라가 부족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교통 면에서는 아무래도 대중교통 이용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자가용을 필요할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성으로 놓고 본다면은 얼마 전에 개통된 두물머리 아이씨로서 육 분 거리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아졌기 때문에 인구 유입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인구 유입이 확대되는 지역으로 중장기 개발 계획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는 부동산 가치 상승에 영향을 줄 여지가 없지 않아 있다고 얘기해집니다. 그래서 양평군 서종면 순흥리는 자연 속의 힐링 라이프를 예, 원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지역으로 향후 개발 호재와 인구, 인구 유입 가능성을 염두에 둔 곳이지 않나 싶고, 또 그 다음으로 본다면요, 순흥리의 입지 패턴을 놓고 본다면은 입지 패턴을 놓고 본다면은 예, 입지 패턴, 입지의 패턴 같은 경우에는 서종면 순흥리는 자연 환경이 뛰어나고 어, 전원주택 단지라고 말씀드렸고, 주거지역 중심으로 주거시설 비율이 높은 곳입니다. 기반 시설로 본다면은 전원주택단지 특성상 도심에 비해 생활 인프라가 부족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다만 기본적인 생활 편의시설은 충분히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도로교통이나 뭐 대중교통 같은 경우에는 언급드린 바처럼 지방도로와 인접해 있어 차량 접근, 차량 접근성이 좋고 수도권 제이 외곽순환도로인 두물머리 아이씨 개통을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교통 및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교육 같은 경우에는 인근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있어 교육 환경이 양호한 편입니다. 양호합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서종 특히나 교육시설에서 이 서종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혁신학교로 지정돼 있고 다양한 방과 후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둔 부모 입장에서는 선호할 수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고, 특히 골프, 승마, 야구, 영어, 수학, 바이올린, 첼로 등 다양한 활동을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본다면은 인근에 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는데 교육 환경이 좋습니다. 그래서 서종초등학교는 어, 특히나 이제 그 전학 오는 학생들이 많아 교장실을 교실로 내줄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서종중학교 초등학교로 볼 때, 그래서 참고로 언급드린 것이고, 예체능 방과 후 학교 설비도 잘 갖춰져 있어 가지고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일 편의 영상에서도 지도를 올린 바처럼 본건에 관해서 어, 본필지 앞에 관한 이 도로 부분을 참고로 언급을 해드리자면은, 지금 여기 있는 경매 사건의 두 필지 중에서 이 부분을 언급을 드리고 있는 것인데, 이 앞 도로는 순흥샘 말길입니다. 순흥샘 말길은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순흥리에 위치한 본 도로로서, 이 도로는 주로 전원주택 단지와 농경지, 펜션 등이 위치한 지역을 연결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주변에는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주말 나들이나 휴식을, 특히나 순흥샘 말길 오 다시 이십사 번지 같은 경우에는 바베큐, 어, 레이브라라는 애견 동반 바베큐 맛집 등이 있어 예, 많은 사람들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고 방문이 하고 있고, 이곳은 캠핑 분위기를 느끼며 훈제 바비큐를 즐길 수 있는 반려견과 함께 힐링을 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본 사건은 순흥샘 말길하고 접하고 있는 인접에 있는 본 주택 사건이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 최근에 개통된 어, 서울 외곽 이 순환도로는 중부 내륙고속도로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고, 또 언급드린 바처럼 서울 양양고속도로는 서종 아이씨를 언급합니다. 이것은 서울 양양고속도로, 고속도로이기 때문에 바로 올림픽대로를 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강남의 접근성을 에, 에, 선호할 수 있는 지역이고, 두물머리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역시 서울 접근성도 있지만은 중부 내륙고속도로 연결된 부분이고, 어, 양평 아이씨하고 연결돼서 이렇게 교통의 호환성을 높일 수 있는 곳이죠. 그래서 생각하는데 이 거리는 차량으로 실제 거리는 육 분 거리, 그리고 이쪽 거리는 차량으로 한 주말에 십구 분 정도 거리가, 거리가 소요될 걸로 이렇게 봐집니다. 자, 삼 편 영상에서 이제, 어, 토지에 관해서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